한국 유학 혹시 꿈꾸고 계신가요? 그런데 막상 시작하려니 어디서부터 알아봐야 할지 좀 복잡하고 막막하게 느껴지시죠? 괜찮습니다. 걱정 마세요. 제가 오늘 여러분의 성공적인 유학을 위한 지도를 아주 깔끔하게 그려드릴게요. 맞아요. 한국에서 공부한다는 거 정말 멋진 경험이 될 수 있죠. 하지만 이 설레는 여정을 떠나기 전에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어떤 길인지 먼저 정확히 알아야 하지 않겠어요? 그렇죠. 어떤 여행이든 지도가 있으면 마음이 든든하잖아요. 한국의 교육 시스템이라는 이 지도를 저랑 같이 한번 쫙 펼쳐보면요. 여러분의 목표까지 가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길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구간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자, 그럼 한국 교육 시스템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한 첫걸음, 바로 전체적인 큰 그림을 보는 거예요. 이걸 뭐랄까, 십육 년짜리 청사진이라고 부를 수 있겠네요. 아니, 왜 하필 십육 년이냐고요? 이게 바로 모든 것의 기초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의 정규 교육 과정은요, 초등학교에 딱 들어가서 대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보통 총 열여섯 년이 걸립니다. 그리고 바로 여러분이 가고 싶어하는 유학은 이 긴 여정의 맨 마지막 단계 고등교육에 딱 해당하는 거죠.
이 십육 년이라는 시간을 한번 나눠볼게요. 크게 세 단계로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초등교육 육 년, 그리고 중학교, 고등학교를 합쳐서 중등교육 육 년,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로 여러분의 목적지인 고등교육 단계가 있는 겁니다. 이 구조만 머릿속에 넣어두면 아, 내가 지금 한국 교육 시스템의 어느 지점으로 들어가는 거구나, 이게 명확해져요.
자, 이제 지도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겠죠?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는 이 고등교육 과정에는 어떤 종류가 있고 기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바로 이 표. 이게 아마 여러분의 유학 계획에서 제일 중요한 정보가 아닐까 싶어요. 한번 보세요. 가장 일반적인 건 역시 사 년제 대학에서 학사학위를 받는 거죠. 만약에 나는 좀 더 실무 중심으로 빠르게 학위를 따고 싶다. 그러면 이 년에서 삼 년짜리 전문학사 과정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고요. 여기서 멈추지 않고 더 깊이 공부하고 싶다면 이 년 이상의 석사, 그리고 박사 과정까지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예외가 있다는 거죠. 이건 꼭 알아두셔야 해요. 특히 전문 분야는 기간이 좀 다른데요. 예를 들어서 의학이나 약학처럼 아주 높은 수준의 전문성이 필요한 분야는 학부 과정만 육 년이에요. 또 간호학 같은 일부 실무 중심 학과들은 삼 년 과정이고요. 아예 석사랑 박사를 한 번에 쭉 이어서 하는 통합 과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전공이 혹시 이런 특별 과정에 해당하는 건 아닌지 이건 반드시 체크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내가 갈 목적지를 대충 정했다면 그 문을 열 열쇠가 있어야겠죠? 네, 바로 입학 자격 요건입니다. 이건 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죠. 입학 자격은요, 아주 간단하고 논리적인 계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당연한 얘기일 수 있는데 학사 과정에 들어가려면 고등학교 졸업장이 있어야 하고요. 그 다음 계단인 석사 과정으로 가려면 학사 학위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마지막 박사 과정의 문을 열려면 당연히 석사 학위가 있어야 하는 거고요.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를 성공적으로 마쳐야 다음 계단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딱 하나 특별한 조건을 기억해 두시면 좋은데요. 만약 기술대학에 지원하신다면 학력만 보는 게 아니라 최소 육 개월 이상의 실무 경력을 요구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기술대학은 이론과 현장이 연결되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이것도 하나의 특징이죠.
자, 지금까지는 한국 교육 전체의 큰 지도를 봤다면 이제부터는 이 지도 위에서 특별히 우리 유학생들을 위해 마련된 길들을 한번 살펴볼 거예요. 과연 나에게 딱 맞는 경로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길은 가장 많은 분들이 선택하는 정규 과정입니다. 이건 말 그대로 한국 학생들하고 똑같이 수업 듣고 시험 보고 과제하면서 정식으로 학위를 따는 거예요. 진짜 한국 대학 생활을 백 퍼센트 제대로 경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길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이 하나 있어요. 모든 대학에 다 지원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서 흔히 말하는 방송통신대학이나 사이버대학처럼 온라인으로만 수업하는 원격대학들은 유학생 입학이 아예 허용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원 계획 세우실 때 이 점은 꼭, 꼭 기억해 두셔야 해요. 자, 두 번째 길은 단기 과정이에요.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교환학생 프로그램이죠. 한두 학기 정도 짧게 한국에서 공부해보는 건데요. 이건 여러분이 한국 대학에 직접 지원하는 방식이 아니고요. 지금 다니고 있는 본국 대학을 통해서 신청하는 방식입니다. 마지막으로 나는 학위보다는 일단 한국어부터 제대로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길이죠. 바로 한국어 연수 과정입니다. 보통 대학에 속한 어학당에서 많이 운영하는데요. 십 주 이상 길게 배울 수도 있고 아니면 방학을 이용해서 사 주 이하로 짧고 굵게 배울 수도 있어요. 정규 유학을 시작하기 전에 준비 단계로도 정말 인기가 많습니다.
자, 어떠세요? 지금까지 한국 교육 시스템이라는 지도를 정말 구석구석 꼼꼼하게 살펴봤습니다. 이제 정보를 아는 것에서 그치면 안 되겠죠? 행동으로 옮길 시간입니다.
이제 여러분 손에는 아주 명확한 지도가 들려있는 셈이에요. 한국 교육의 십육 년 전체 구조부터 다양한 학위 과정, 그리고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길까지 모두 담겨 있죠. 이제 여러분이 할 일은 딱 하나입니다. 이 지도를 보면서 나의 목적지는 어디인가를 정하는 거죠. 사 년제 정규 학위에 한번 도전해 보시겠어요? 아니면 교환학생으로 짧지만 강렬한 경험을 쌓아보는 건 어떠세요? 그것도 아니면 일단 한국어부터 마스터하는 걸 목표로 삼으실 건가요? 어떤 길이든 좋습니다. 여러분의 그 멋진 여정, 그 첫걸음은 바로 지금 여러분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